질주랑 너 뭐하냐? 형아 인챈트 무적이다. 삼식이.
노래노라면서 안 움직여.
카라니. 자, 질주랑 네파부터 칠게요. 네파시야, 네파. 영도.
얘네가 아픈.
영도, 자, 전체 영도 캔슬 점사. 전체 영도 캔슬 점사. 강제로.
퍼지.
자, 전파 배틀.
격퍼지.
바로 배틀 올리세요. 오늘 체크.
하트.
오늘 죽을라.
퍼지.
플래시.
나온다.
배틀 올렸어요.
후공님, 뒤로 좀 빠지세요, 형님. 형님, 그쪽 있어봐야 안 돼요,
네.
무적.
형님. 자, 우리 파 질주랑 파 견제.
저거센. 무적.
무적 해제됐어요.
달.
퍼지.
라곤.
아, 비속 퍼지했어?
예, 영웅피어.
어이, 미친 새끼, 영도.
영대법이요, 조심.
퍼지.
저 영웅 디버프 중이에요.
3초, 2초, 1초.
자, 잠깐만 버텨.
어디까지 가냐?
다 걸었어요?
앞에 별 왔어요, 별.
오케이. 다 걸렸어.
퍼지.
바로 배틀 올리세요.
핸드.
나 퍼지했는데.
아이고.
자, 샘블. 자, 바로 배틀 올려.
누나 일어나면,
정원님 부활.
하트.
네.
누나 일어나면 어때? 어때?
오케이.
잠깐만 마인드 써라. 연립파 배틀.
방출 무적.
네.
바로 판 올려야 돼.
무적해?
안 된다.
라곤.
녹톤 올려요. 형, 녹톤 올려요.
영대
<clears throat>
아, 그랜저 물약 드세요, 물약.
버프.
그랜저일 때 물약
체크.
네.
먹혀요.
네. 하트.
부활해.
7초, 6초,
준비 하고.
네.
5초, 4초, 3초.
벽 배틀.
잠깐만 대기.
퍼지.
패션나 부활.
별 계속, 별 가요, 별. 별 가요.
이노님 부활.
별 가요, 가요.
퍼지.
사랑할아버니 무적 바로.
네, 하트, 하트.
자.
하트 라곤.
자리 잡으세요.
<clears throat>
네, 달. 네. 네.
네, 안 돼요.
잠시 하이드, 잠시 하이드.
퍼지.
세베 있어, 세베 있어.
네.
<clears throat>
차분하게, 차분하게.
어.
오케이, 여기 좋아, 여기. 봤지?
저 일하는데 콜 됐어요.
좋아, 좋아. 맞지?
사랑할아버니 일해주세요.
자, 초고파 세크. 오케이.
얼터.